안녕하십니까. 자칼이온다를 연출한 감독 배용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예, 영화 재밌다는 분들은 아주 재밌다는데 또 재미없다는 분들은 하도 또 재미없다고 좀 그러셔서, 예, 재밌게 보신 분들, 재미없으신 분들은 나가서 그냥 조용히 계셔주시고요. <laughs> 재미있으신 분들은 가서 재미있다고 좀 많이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빠 호텔을 물려받은 보이역의 서동원입니다. 네. 저희 영화 또 많이 봐주세요. 재밌죠? 네, 뭐 저희 한 여름에 지하에서 파카 입고 열심히 찍어서 이제 개봉을 했는데 너무나 반응이 좋은 것 같네요. 저희 또 다 내려오시고 다 매진이시고 저희 프레시가 기자회견하는 것 같아요. 네, 이 열기 몰아서 저희 훅훅 치고 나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. 네, 홍보 많이 해주실 거죠? 고마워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자칼이 네, 안녕 송주입니다. <laughs> 네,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희 영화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선택해 주신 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쏙 드는 영화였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. 영화 재밌으신 만큼 주변 분들에게 소문 많이 내주시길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제가 인사드리면서 생각을 못했는데 여러분들 다 영화 보시고 지금 이제 저희 연기자 본인들이 나오신 거잖아요. 신기할 것 같아요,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되게 막 부담스럽지 않아요, 이렇게? 저도 봤는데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. 저희 얼굴들이 막 크게 나와가지고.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밖에 비 와요, 그리고. 그러니까요. 기자회견 같아요, 되게. 사진기를 다 들고 계시네요. 네, 재밌게 보셨죠? 제가 딴 데서 노래하는지 어떻게 알고 계시죠? 어떤 노래요?
사랑, 날 버리고 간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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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과 추억 속의 사랑. 솔직히 이건 제가 노래 부른 것보다 지호 누나가 한 노래가 생각이 나죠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저 영화에서 노래 되게 잘하잖아요. 아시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해볼게요. 너무 놀라시지 마세요. <laughs> 얘는 꼭 저를 꼭 노래를 시켜요. 그렇죠? 부산에서도 그러고 참 애가 사랑, 사랑, 날 버리고 가. 죄송합니다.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자칼이온다에서 신팀장 역을 맡은 홍관입니다. 재중이가 전관에서 노래 불렀다는 거 알면 제가 부른 것도 알겠군요. <laughs> 아니, 농담이고요. 제가 부르는 재중이한테 되게 미안합니다. 노래를 너무 망친 것 같아서. 해도 될까요? 사랑. 미안합니다. 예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영화 끝나자마자 재중이가 이렇게 나와서 또 저희가 이렇게 와서 신기하듯이 저도 재중이랑 찍으면서 너무 신기했습니다. 예, 아, 이 친구가 굉장히 아주 배우로서 되게 좋은 앞으로 그런 마인드도 갖고 있고, 그래서 영화 재밌게 찍었고요. 저희 자칼이온다 정말 재밌으셨죠? 감사합니다. 거짓말이라도 정말 고맙네요. <laughs> 예, 오늘 영화 보시고 또 친구들, 또 가족들한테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. 뭐 두 번 본다고 법에 걸리거나 그러지 않아요. 예, 세 번 봐도 되고, 제가 오늘 무대인사 처음 할 때 100번 보시고 101번째는 제가 옆에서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, 재중이는 바빠가지고 그건 좀 안 됐고요. 제가 대신하는 걸로. 예. 그래서 저희 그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. 또 저희 첫 번째 이벤트가 100만 돌파하면 한번 첫 번째 이벤트가 있거든요. 다들 아시죠? 네, 그걸 저희가 빨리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소문내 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희 자칼이온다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. 저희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 말까요? 몇 번 보실래요? 100번 인증사진 찍으면요, 저희 다시 올게요. 네, 부탁드리고요. 홍보 많은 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차렷, 경례, 감사합니다.